많고 적음도
피상속인이 이 부동산을 어떻게 나눌 것인가.
금액만. 사람마다 처해 있는 상황이 다 다르기 때문에 어떤 형태로 어떻게 유언에 대한 준비를 하고 정리를 해야 되느냐 하는 것이 다 다를 수밖에 없을 텐데요. 이번에는 이제 중산층의 예를 들어서 특별히 주의해야 될 점, 어떤 점에 또 초점을 맞추고 준비를 해야 되는지 이런 내용을 오늘 이순재 교수님과 함께 의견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뭐 중산층에 대해서 이제 조언을 하려고 하면 상황을 좀 이제 설정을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상황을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나는 성공한 중산층입니다. 1958년생이고요. 이름은 제가 이현경 씨라고 했습니다. 네. 은행에서 근무하다 은퇴한 퇴직 금융인이고, 자녀는 이제 아들 하나, 딸 하나. 아들은 뭐 대기업의 직장인이고, 딸은 프리랜서로 일을 하고 있는데요. 미혼입니다. 배우자는 7년 연하인데 건강해서 이제 이현경 씨보다 뭐 기대 수명을 하면 뭐 한 15년 정도는 남편보다 더 오래 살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이제 정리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현경 씨의 목적은 이렇습니다. <clears throat> 내가 죽은 다음에 배우자 걱정 없이 편안하게 살 수 있으면 좋겠고, 또 가능하면 자녀들에게도 좀 재산을 물려줄 수 있어서 좀 여유 있게 자녀들이 살 수 있도록 하면 좋겠다. 이제 이런 이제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재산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냐면 지금 현재 거주 중인 강남 아파트가 한 25억 정도 이제 시세가 나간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전원주택용으로 토지를 하나 사가지고 있는데 토지의 가격은 3억 정도 이렇게 나갑니다. 보험 들어가고 있는데 상속형 보험으로 이제 환산한다고 하면 5억 정도의 보험 가치를 가지고 있고요. 현금 및 유가증권에서 5억, 이렇게 전체 재산으로 따지면 약 38억 정도의 재산을 가지고 있는 성공한 중산층입니다. 물론 이게 우리나라 전체의 기준에서 중산층이라고 보기는 좀 그렇죠?
중산층이라는 게 뭐 폭이 상당히 넓을 수도 있고 굉장히 주관적인 그런 정의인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 정도면 중산층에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예. 예, 이제 서울의 강남에 사는 중산층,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네.
그러나 이제 우리나라 전체적인 그런 뭐 소득 수준이나 재산 수준을 놓고 봤을 때는 뭐 사실 중산층이라고 이야기하기는 조금 그렇긴 합니다만, 뭐 그냥 중산층이라고 가정을 하고 오늘 이야기를 좀 한번 풀어보려고 합니다.
예. 음, 음. 네.
예. 자, 우선 우리 이현경 씨 꼭 유언 남겨야 될까요? 아니면 남기지 않고 그냥 죽어도 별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뭐 유언에 대해서야 이 장단점도 있고 저희가 아는 바로는 이왕이면 유언을 남기는 게 확실하고 좋죠. 음,
예. 이제 안 남기고 죽더라도 뭐 사실 이현경 씨 경우에는 큰 문제가 없을 것 같기도 하죠.
음. 큰 문제 될 건.
근데 이제 이렇게 보면 여기에서 배우자와 자녀 둘이 있으니까 유언을 남기지 않고 가면 배우자 1.5, 그 다음에 1, 1, 자녀 간에 이제 이렇게 상속을 하도록 이제 법에 되어 있는데,
네. 음. 네.
근데 여기서 한 가지가 조금 문제가 될 수는 있겠네요. 이게 재산의 구성이 대부분 이제 부동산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예, 이거 1대 1대 1.5로 나누면 집 팔아야 되는데, 예, 그러면 이 부인은 지금 강남을 좋아해서 거기 살고 싶은데, 이거 그냥 유언 남기지 않고 하면 뭐 나눠서 자녀나 누가 이렇게 나눠서 가도록 하자 이렇게 되면 이 아내가 집 팔고 뭐 전원주택에 혼자 가서 살아야 될 그런 가능성도 생기게 되는데, 예.
네. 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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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재산의 많고 적음도 문제가 되지만 재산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느냐 하는 것에 따라서 유언의 필요성이 굉장히 높을 수도 있고 낮을 수도 있다.
음.
어떻게 보세요?
아, 글쎄, 말씀 듣고 보니까 그런 문제가 있을 수 있겠네요.
예.
그냥 막연히 생각하면은 그냥 그렇게 나누면 될 게 아니냐 생각하는데 막상 이 피상속인이 사망을 했을 때 상속인들한테 어떻게 이 대상의 이 재산을 분배할 것이냐라는 문제에 봉착하게 되면은 지금 부동산의 경우는 매각하지 않고서는 사실 쉽지가 않죠.
나눌 수가 없잖아요. 예.
네.
야, 그러니까 이제 뭐 이를테면 배우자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뭐 강남 원하는 집에서 그냥 계속 살 수 있도록 뭐 부동산을 배우자에게 상속하고 싶으면 그건 반드시 유언이 필요하겠네요.
음, 음, 그렇죠.
그죠? 예, 예.
음,
예, 그러니까 이제 재산의 많고 적음도 문제지만 재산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느냐, 또 이제 자기가 사랑하고 남기고 싶은 사람에게 어떤 모양으로 재산을 남기고 싶으냐 하는 거에 따라서 유언의 필요성이 커질 수도 있고, 예, 뭐 작을 수도 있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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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그러니까 이 경우에는 지금 지적하신 대로 유언을 통해서 확실하게 이 부동산을 어떻게 나눌 것이냐를 사전에 명기를 해 놓으면은 훨씬 이 사후에 문제가 최소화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예, 그렇겠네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선택을 하는데 지금 주어진 상황을 놓고 봤을 때는 아무래도 유언을 통해서 재산 정리를 해놓는 것이 자기의 재산을 자기 뜻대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되지 않겠느냐.
음.
혹시 우리 이 교수님 뭐 세금 별로 관심 없으신가요? 뭐 상속세 이런 쪽에.
아유, 왜 관심이 없습니까?
예. 예.
가급적이면 세금을 줄이거나 피하고 싶은 게 우리 이 일반인들의 이제 이 일반적인 생각이죠.
예. 예.
그래서 당연히 이 사후에 이 상속이나 재산을 분배할 때도 세금을 줄여서 본인들한테 이 훨씬 몫이 좀 잘 갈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게 유언을 통해서 가능하다면은 그런 방식을 가야겠죠.
많고 적음. 예. 그러니까 이제 세금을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은 유언을 가지고 절약하는 것은 쉽지 않겠죠. 살아있을 때 정리를 해야 되는 것이죠.
네, 그렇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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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세금 문제 뭐 30억이 넘는 재산이니까 뭐 세율로 따지면 뭐 40% 뭐 이런 이제 세율 레인지에 들어가네요. 굉장히 많은 돈을 세금으로 내야 되는 이제 그런 내용이 되겠는데, 자, 여기서 이제 이 교수님 지금 이현경 씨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죽은 다음에 배우자가 뭐 기대 수명을 따져보니까 한 17년쯤 더 살 것 같다.
네, 음, 음, 네,
제가 이렇게 가정을 했는데, 배우자를 위해서 이현경 씨가 뭐 혹시 뭐 살아생전에 할 수 있는 좋은 뭐 어떤 뭐 보험이 된다든지 뭐 이런 게 있을 수 있을까요?
음, 음, 음. 살아생전에 배우자를 위해서
예. 예.
17년이라는 이 기간을 더 살아야 될 배우자를 위해서
살아야 되죠. 예. 혼자 홀로 살아야 되는데, 물론 이제 자녀들은 있겠습니다만.
뭐 뭐니 뭐니 해도 자식과의 관계보다는 배우자에게 이 사전에 증여라든가 이 방법을 통해서 배우자가 17년 더 살 수 있는 기간 동안에 충분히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하는 조치가 필요하다는 생각이 얼핏 듭니다.
예, 예. 제가 아까 이제 상속형 재산으로 한 5억 좀 가지고 있다 그러는데 대개 대부분의 사람들이 보험을 들으면 수익자를 어떻게 해놓습니까?
네. 네.
지정을 하는 게 일반적입니까? 아니면 그냥 법정 상속인인 게 일반적입니까?
그러니까 보통은 법정 상속인이 없더라도 배우자에게 일차적인 수익자가 되는 경우가 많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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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배우자가 없을 때 이제 자녀한테 이렇게 가게 되거든요. 예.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우선권은 배우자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예, 그러니까 이제 우리 이영경 씨는 그걸 한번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겠네요.
음,
예, 이제 수익자가 자기 죽은 다음에 이 보험이 누구한테 갈 건지, 만약에 이제 부인을 좀 더 챙겨야 되겠다 판단을 하면 수익자를, 예, 예, 예.
음, 음, 음. 네. 확실하게 정해놓는 게. 예.
근데 변경은 아무 문제 없이 할 수 있습니까? 수익자 변경은 보험에서?
변경하는 것도 이 자신이 보험에 가입해 있는 동안에 충분히 그거는 가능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사후에 변경은 못하겠지만 <laughs> 사전에는 뭐 가능하지 않을까.
예, 예, 예. 예, 예. 살아있는 동안에는 언제든지, 예, 이제 변경할 수 있다.
그렇죠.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이제 그러니까 뭐 이제 특별히 이 보험과 관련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좀 체크해서 예, 부인한테 갈 수 있도록 하고, 이 집 문제인데 이게 대부분 우리나라 사람들이 대부분 다 집으로 재산의 뭐 7, 80%를 가지고 있잖아요.
음, 네, 음, 음, 네, 네, 예.
워낙 부동산 가격이 높다 보니까. 예. 이 집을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될지 혹시 뭐 아이디어가 있으세요?
음. 뭐 방법은 뭐 최선의 방법인지 모르겠지만 매각하지 않고 갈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는 주택연금이라는 방법이 있지 않습니까?
예. 아하, 아하, 예, 예, 예.
그래서 역모기지라고 불리는 주택연금을 통해서 유언이라든가 아니면은 사후에 이 배우자가 주택연금이라는 제도를 통해서 이 연금 형태로 받을 수가 있는데 지금 현 제도 하에서는 이게 이 9억 미만의 주택에만 또 해당되기 때문에 이 25억이면은 해당이 또 안 돼요.
예, 예. 예, 예. 하하, 예. 아, 예.
<laughs> 그래서 그런 또 제한이 있습니다.
아, 아니, 해당이 안 됩니까?
예.
아니면 9억까지만 연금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겁니까?
9억에 이 해당되는 9억 미만이만 해당됩니다.
금액만? 아, 이게 또, 예.
근데 향후에 지금 정부 차원에서 이 가이드라인을 좀 높여서 12억이나 15억 정도까지 높여보겠다라는 그런 제안들은 있는데 지금 현 시점에서는 9억, 공시가 9억입니다.
예, 예. 예. 아, 이게 참.
그러니까 시가로 치면 약 12억이 될 수도 있고 한 13억 될 수도 있죠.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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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그러니까 이건 뭐, 어떻게 보면 주택연금도 뭐 좀 좋은 방법이 아닐 수도 있겠네요.
음, 그러네요. 현 시점에서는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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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러니까 뭐 제가 이제 조언을 한다고 하면 이 주택은 어머니 살아있는 동안에는 어머니한테 이제 갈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 그냥 주택을 남기게 되면 무슨 문제가 생길까요?
음, 음,
지금 이 양반이 전체 금액이 약 38억쯤 되는데 25억을 어머니한테 남긴다고 했을 때, 배우자한테 남긴다고 했을 때 자녀들이 유류분을 청구할 수도 있겠네요.
음, 네, 음,
예, 자녀들하고 협의가 미리 잘 되지 않으면 문제가 될 수도 있겠다.
음, 음. 그런데 예, 한편으로는 유류분 문제도 가족들 간에 합의가 안 됐을 경우에 이제 분쟁의 한 이 돌파구로 유류분 얘기가 나오는 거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 일반적인 가정이라면은 이렇게 이 부모들이 생각하고 있고 이렇게 유언으로서 아니면 사전에 정리를 하면은 그거를 소송이라든가 이걸 통해서 해결하려고 하는 자녀들은 드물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예, 이거 보니까 예. 또 어쨌든 어머니 돌아가시면 그 또 자녀들이 또 상속받게 될 테니까, 예.
그렇죠.
굉장히 중요한 거는 우리 이현경 씨가 그 자녀들과 배우자 같이 미리 잘 의논을 해서 뭐 이렇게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하는 것도 하고 또 그 내용을 뭐 정확하게 유언이나 이런 것들도 정리해 놓을 수 있으면 큰 문제는 없을 것 같다.
맞습니다. 음, 음, 네, 예, 음, 네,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뭐 중산층 그렇게 큰 재산을 가지고 있지 않더라도 유언이나 이런 것들을 심각하게 고려해야 될 그런 상황들이 있을 수 있겠다. 예, 중산층이 어떻게 우리 유언에 대한 접근을 해야 될 것인지 그 내용들 생각해 봤습니다.
네.
많고 적은